2025년 1월 4일 호남정맥 제8차 10구간 산행을 왔는데요. 이곳은 전남 담양군 창평면 외동리 노가리재예요. 호남정맥 10구간 10-3 최고봉 인증하는 들머리입니다. 호남정맥 최고봉 들머리 노가리째인데요. 해발 약 320m 고개부터 시작합니다. 오전 10시 20분부터 산행을 시작했어요. 911m 이동했고요. 18분 걸렸어요. 진압산 정상 표지목이 나왔습니다. 노가리째부터 2.29km 40분 걸려서 최고봉 인증지에 도착했어요. 호남정맥 다시 정상 최고봉 하산길 낙엽이 수북수북 쌓였어요. 3.28km 1시간 5분째 산행 중인데요. 이곳이 진압산 정상 같아요. 3.65km 1시간 10분 걸렸는데요. 이 봉우리가 진압산인가, 아까 그 봉우리가 진압산인가 모르겠어요. 해발 466m예요. 지나온 산이 진압산이에요. 올라갈 땐 못 본 것 같은데 철탑도 지나네. 철탑부터는 임도 등산로 구간이 넓습니다. 호남정맥 19간 10-3 최고봉 최단 코스로 산행을 마치고요. 노가리째로 하산하는데 노가리째 산악회 버스가 보여요. 종달새 산악회로, 인천 종달새 산악회로 호남정맥 19간 산행을 왔는데요. 10-3 최고봉 왕복 4.5km 1시간 27분 걸려서 산행을 마쳤습니다. 호남정맥 10-1 연산 들머리 방아재입니다. 방아재에서 연산 인증을 마치고요. 이곳으로 다시 되돌아와서 정맥 중간지점 인증하러 반대편으로 올라갈 거예요. 방아재부터 1km 21분 경과했습니다. 방아재부터 1.2km 24분 걸려서 연산 인증지에 도착했어요. 연산 해발 508.1m. 호남정맥 8차 연산 전남 담양군 대덕면 용대리 방아재에서 연산까지 30분 만에 인증을 마치고요. 원점 방아재로 하산 중입니다. 연산에서 방아재로 하산 중인데요. 2km 43분째고 전남 담양군 대덕면 용대리 방아재에서 연산 인증을 마치고요. 다시 원점 하산했습니다. 왕복 2.4km 49분 소요됐네요. 이제 건너편 방향으로 호남정맥 10-2 중간지점 인증하러 올라갈 겁니다. 호남정맥 연산을 최단 코스로 인증을 마쳤는데요. 건너편은 호남정맥 중간지점 들머리예요. 이것은 방아재 국도변이에요. 호남정맥 10-2 호남정맥 중간지점 인증하러 방아재에서부터 올라가고 있어요. 방아재에서부터 약 1km로 왔었고요. 25분 정도 소요됐는데 넓은 임도 구간을 만났습니다. 임도 따라오다가 오른쪽으로 들어갑니다. 4km 경과했고요. 1시간 28분 소요됐습니다. 빡센 봉우리를 좀 올라가고 있어요. 이곳이 호남정맥 만덕산 정상 바로 밑에 있는 4.77km 1시간 54분 걸려서 만덕산 할미봉에, 호남정맥 만덕산 할미봉에, 호남정맥 만덕산입니다. 호남정맥 만덕산에서의 조망. 이야, 산이 멋있네. 산 그림에도 그냥 예술이야. 만덕산 산 그림에 예술입니다. 멋있는 소나무, 고인돌 닮은 소나무.
큰 바위들이 많이 보여요. 거북이 닮은 바위 같은데요. 신선바위. 6km 지점을 지나고 있고요. 2시간 17분 경과했습니다. 수양산 쪽을 진행 중이에요. 호남정맥 중간지점 수양, 조망 멋집니다. 6.54km 2시간 25분 경과해서 임도 구간에 만났습니다. 만덕산 정상은 1.7km 왔고요. 호남정맥 좌측으로 진행합니다. 만덕산 정상에서 2.5km 왔고요. 수양산 정상은 1.4km 남았습니다. 넓은 임로를 만나서요. 우측으로 진행합니다. 7.95km 2시간 44분 걸려서 호남정맥 중간지점에 도착했습니다. 호남정맥 중간지점 231km 지점 8.3km 2시간 54분 걸려서 수양산 정상 0.7km 남은 지점 임도에 도착했습니다. 9km대 걷고 있고요. 3시간 5분 경과했습니다. 호남정맥 중간지점 인증을 마치고요. 차 있는 대로 이동 중인데 이곳이 들머리입니다. 들머리자 날머리. 남덕대로 608 방아재, 노가리재, 등산로 이정도. 어서 오십시오. 여기는 입석리입니다. 범죄 없는 마을, 입석마을. 석신이 돌보는 입석마을. 호수도 두 그루가 있고요. 담양군 입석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총거리 11km 3시간 31분 걸려서 호남정맥 8차 10구간 산행을 마칩니다.